아니, 엄마.
이거 이거 이거. 어, 똥이다.
엄마 어렸을 때다.
응?
엄마, 엄마 어렸을 때다.
이게 지금 졸업식 때.
이게 졸업식 때야?
응, 졸업식 때.
음. 제일 끝에. 왼쪽에.
어, 팔십팔 년이네.
어, 예쁘다. 스물두 살.
와, 이거 엄마야?
뭐가?
이 경옥이 이모 옆에 있는 거 엄마야? 이거 이거.
어, 그 엄마 그 중학교 때야. 그 엄마 그 중학교 때. 고등 그러니까 경옥이 뭐 초등학교 졸업사진이야.
할머니 진짜 어리다. 이, 이거.
엄마였고.
초등학교 졸업사진이야.
아, 진짜 어떡해. 제가 가끔 엄마 사진을 볼 때 진짜 깜짝 놀랄 때가 많아요. 제 사진인 줄 알고 제가.
어.
그래가지고 어 뭐야 이랬는데 엄마인 거예요. 근데 지금도 옆에 있으면 닮았는데 이 더 주름이 없고 이렇게 팽팽한 얼굴의 엄마를 보니까 또 더 닮아 있어서 놀랐고, 할머니가 또 너무 젊은 사진이 있어서 놀랬어요. 이제 나이가 들수록 저한테는 이제 그냥 지금의 모습의 할머니만 기억에 남아있는데 또 그때 사진 보니까 할머니가 너무 젊어서 또 놀랐고.